안녕하세요, 여러분. 대한민국 식품 명인의 귀한 비법을 온라인 신청으로 쉽게 배울 수 있는 온라인 체험 프로그램 진행을 맡은 소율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체험을 맡게 된 대한민국 식품명인 제36가호 조종현 명인입니다. 반갑습니다.
오, 반갑습니다, 명인님. 한국의 고추장 하면 역시 순창 고추장이죠.
그렇죠. 예, 예.
네, 전통의 손맛 그대로 고추장 문화를 이어가고 계시는 대한민국 식품 명인 조종현 명인님과 이번 온라인 체험을 진행할 수 있어서 정말 영광입니다, 명인님.
저도 소울님과 함께 할 수 있어 영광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네. <laughs> 그런데 명인님, 순창 고추장이 유명한 이유는 뭔가요? 네.
순창은요, 옛 지명이 구스록 샘천, 옥천이라 불리울 정도로 맑은 물과 공기가 있습니다.
오.
또 고창을 담으면 숙성될 수 있는 자연 조건이 딱 맞죠. 그래서 고창이 유명합니다.
어. 명인님만의 고추장은 어떤 점이 좀 다른가요?
예, 순창의 맑은 물과 기름진 토양에서 생산된 고추로 만든 고춧가루와 고추장을 위해 별도로 만든 메주가루, 그리고 찹쌀 발효물이 있습니다.
오. 와.
이 세 가지 모두 우리 땅에서 나고 자란 농산물인 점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오, 그렇구나.
예,
그러면 국내산 농산물을 고집하시는 이유가 있으실까요?
예, 있죠. 예, 우리 몸에는 우리 것이 좋단 말이 있죠.
아, 그럼요.
그야말로 이 고추장 재료들은 국내산 원료들이거든요.
아, 이게 다 국내산이에요?
그렇습니다. 신토불이 음식입니다. 다 이게.
아,
저만 같아도 수십 년 동안 먹어왔거든요.
네.
이 뼛속 깊이까지 스며져 있습니다.
그러면은 명인님 건강 완전 최고시겠네요.
아, 그러면 예, 좋습니다. 그래서 이 고추장은 거부할 필요도 없습니다.
네.
이 조상들의 지혜와 설기가 듬뿍 담겨져 있습니다.
아.
이 안에.
그러면 저희가 믿고 먹을 수 있겠네요.
그러면요, 예,
그런데 명인님, 아까 말씀 주신 메주가루랑 찹쌀 발효물 같은 경우에는 숙성 그리고 발효 시간이 필요하지 않나요?
예, 맞습니다. 전통 방식 그대로 만들기 때문에 직접 만드시기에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체험에서는 특별히 저희 비법이 담긴 소중한 재료를 만들어 보내드리고, 이번 체험은 고창 만들기의 핵심 과정만 진행할 예정입니다.
아, 그렇구나. 그러면 명인님의 특별한 재료가 담긴 비법 키트 너무 기대되는데요.
기대하시죠?
네, 진짜 기대해도 될까요?
예, 좋습니다.
키트 신청 방법과 키트 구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본격적인 체험에 앞서서 명인님께서 시청자 여러분에게 특별 영상을 준비해 주셨다고 해요. 명인님, 어떤 영상인가요?
온라인 체험 특성상 여러분들과 함께 전통 방식 그대로를 함께 할 수 없다는 아쉬움이 있어 보다 더 많은 정보를 함께 하고자 특별히 전통 방식으로 고추장을 만드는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진짜요? 와, 명인님의 핵심 비법이 담긴 영상 너무 궁금한데요. 함께 보시죠. 좋은 영상 준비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명인님. 네, 영상을 보다 보니까 몇 가지 궁금한 사항들이 생기는데요. 명인님, 그 순창에서는 타 지역과 다르게 메주를 띄우는 시기가 좀 다른 이유가 있나요?
타 지역은 10월 달에 메주를 써 다음에 봄에 고추장을 담거든요.
네. 오.
순창은 7월 처서 전후로 고추장용 메주를 준비해서 겨울에 고추장을 담습니다. 겨울에 담는 이유는 저온에서 장기간 숙성되기 때문에 미생물의 증식이 서서히 일어나거든요.
네.
그래서 신맛이 나지 않고 구수한 맛, 감칠맛이 나는 것이 특징입니다.
아, 그렇구나. 그러면 제가 아까부터 되게 궁금했던 게 이 메주 모양이 일반 메주 모양이랑 많이 달라요.
그렇죠?
이게 제가 아까 그 도넛인 줄 알고 너무 배고파서 먹을 뻔했거든요, 사실.
<laughs> 다 이유가 있습니다.
왜 구멍이 뚫려 있는 거예요?
구멍이 뚫려야만이 통풍이 잘 되겠죠?
네. 통풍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패될 염려가 없고, 이거 띄우는 시기가 순창은 고온 다습한 시기거든요.
네. 오.
그러면은 낮에 온도가 상승할 때 이게 구멍이 안 난 상태에서는 부패될 가능성이 있죠. 그래서 통풍이 잘 되고 고추장에 필요한 황교균이 먼저 접종이 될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구멍을 뚫는 겁니다.
저 진짜 갑자기 궁금한 게 생겼는데 지금 이게 메주가 굉장히 노랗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면 이 안에도 혹시 노랗나요?
거품이. 아니, 그렇지는 않습니다.
달라요?
이것을 쪼개보면요.
네.
우와! 왜 이런 색깔이 나오죠?
발효가 잘 됐다는 얘기죠.
아, 그렇구나.
이게 고추장에 필요한 유익균이 발효가 잘 됐다는 뜻입니다.
저 빨리 고추장을 만들어 보고 싶은데 명희님, 가장 먼저 뭐부터 해야 될까요?
먼저 할 일은요, 고추장의 달짝지근한 맛을 책임져주는 조청을 다룰 예정입니다.
네. <gasps>
조청 비닐 포장을 그대로 물에서 녹이겠습니다.
네. 네네. 이게 딱 5분에서 10분만 하면 돼요?
예. 센 불에 물이 팔팔 끈 다음에 불을 약하게 하면은 한 5분 정도면 가능합니다.
명희님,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단 거 하면은 설탕도 있고 꿀도 있잖아요.
예, 그렇죠.
근데 여기 고추장에는 왜 조청을 쓰는 이유가 뭐예요?
이 조청은 엿기름을 고아서 만든 게 조청이거든요.
네.
근데 이 엿기름이 무슨 역할을 하냐, 고추장에 들어가면은 이 곡물이 들어가잖아요.
네.
이 곡물을 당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삭히는 역할. 또 아까 말한 우리 몸의 유익균, 아까 황주균이라고 했죠.
네네.
황주균이 증식을 도와줍니다.
아, 그러면 고추장의 발효를 더 시켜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 고추장이 깊고 진한 맛이 더 나겠네요.
그렇죠. 고추장 깊고 깔끔한 맛이 여기서 나오죠.
저희 다음 과정은 뭔가요?
다음 과정 찹쌀 발효물과 매실 원액에 조청을 혼합할 예정입니다.
네. 아, 이게 찹쌀 발효물이구나.
그렇죠. 찹쌀 발효물, 당화액이라고도 하게 하죠.
오.
붓겠습니다.
네. 우와.
와, 색 노릿노릿 맛있게 보입니다.
진짜 곱다. 색감이 너무 고와요.
그 다음에 매실 원액을 넣겠습니다.
네. 아, 매실 원액.
그렇습니다.
근데 매실 원액이 사실 소화 기능에도 좋지 않아요?
그렇습니다. 매실 자체가 유기산이 풍부해서 소화력을 높여주죠.
오, 이것도 넣는구나.
매실을 넣으면 음식 자체가 맛이 상승을 하거든요.
오, 매실액 말고 과일청을 넣어도 되나요?
당연히 넣어도 되죠. 과실뿐만 아니라 내 몸에 맞는 매실이 됐던 도라지가 됐던 더덕이 됐던 뭐 방풍나물이 됐던 그걸 넣어서 발효액을 여기다 넣으면 더 좋죠.
네네. 오. 그러면 여기 우리 순창 고추장은 매실액을 선택한 이유가 뭐예요?
매실을 넣으면은 고추장 맛 자체가 달짝지근하면서 맛이 상승이 됩니다.
네.
조청을 넣겠습니다.
오, 조청. 아, 조청 진짜 맛있더라고요. 이 비주얼을 다 찍고 계시는 거죠? 저만 보기 너무 아까워서요. 금이 떨어지는 기분이에요.
<laughs> 다음에는 메주가루 넣겠습니다.
아, 메주가루.
네. 고추장의 맛을 내는데 중요한 재료죠.
근데 이 메주가루 향이 올라와요.
노릿노릿하니 구수한 냄새가 나죠.
네네.
그 다음에 고춧가루 넣겠습니다.
오. 또 어머님들이 고춧가루 색감을 굉장히 중요시 여기시더라고요.
그렇죠.
아, 너무 예쁘다.
이제 재료 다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이제 반죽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죠. 이제 섞어야 되죠.
아, 이렇게 반죽을 하는구나.
또 매운맛을 좋아하시면은 고춧가루를 좀 더 넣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네. 우와, 벌써 완성이 어떻게, 잠시만요.
와.
고추장 어떻게 이렇게 뚝딱 만드셨지?
<laughs> 자, 다 만들었습니다.
벌써 다 만들었어.
예.
그 명인님, 그 반죽을 할 때 이게 너무 되직하게 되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
예. 너무 되면요, 물을 끓여서 물이 미지근하게 식은 상태에서 부어줘야 됩니다. 이 안에 우리 몸에 좋은 유익균이 사멸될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끓여서 좀 식혀서 넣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아, 이게 중요한 포인트네요.
예, 그렇습니다.
고추장이 다 완성된 것 같은데 이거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제 용기에 담아야 되죠. 용기에 담아볼까요?
용기에 담아요. 네네. 맛있겠다.
이 주걱에서 뚝 떨어질 정도 되면 농도가 맞는 겁니다.
네. 아, 똑 떨어지는 게 농도가 맞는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아, 그럼 이 정도면은 유통기한이 따로 있겠죠?
저희는 1년입니다.
아, 1년.
유통기한. 예.
비빔밥도 해먹고 고추장찌개도 해먹고 여러 가지로.
용도가 많죠?
네.
이 반죽된 고추장을 이 용기에 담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럼 보면은 이 여유 공간이 있죠. 고추장 상부에.
네, 이만큼 있어요. 네.
그렇죠. 고추장 담고 나면은 후발효가 생길 가능성이 있거든요.
오.
그래서 여유 공간을 둔 이유가 그가 있습니다.
아, 발효 때문에 공간을 둔 거구나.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럼 발효를 하면은 이 아이들이 이렇게 올라와요?
올라왔다 다시 가라앉습니다.
아, 올라왔다 가라앉아요?
그렇습니다. 예, 예.
아, 그렇구나. 명희님, 완성된 고추장은 얼마나 숙성하는 게 좋을까요?
한 달 정도 밖에서 숙성시켜서 한 달 후에는 냉장고에서 보관했다 드시면 좋습니다.
네. 오. 그러면은 용기에 담은 고추장이 부풀어 오르고 하얀 곰팡이 같은 게 생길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이 곰팡이를 방지할 수 있는 방법이 있죠. 이 비닐봉지가 고추장 상부하고 밀착이 되면 공기하고 접촉이 좀 덜하겠죠.
네, 그쵸.
그러면은 포자 형성이 잘 되질 않습니다.
아, 그렇구나.
그래서 곰팡이가 쓸지 않고 온전히 이 고추장을 다 드실 수가 있죠. 지금 이 상태에서 비닐봉다리를 넣습니다. 한번 넣어볼까요?
아, 네.
네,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되면 산소가 부족하기 때문에 포자 형성이 덜 되겠죠.
네.
자, 이렇게 고추장 상부하고 비닐하고 딱 밀착이 되게 이렇게 합니다.
네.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위에다가 소금을 붓습니다.
소금을 왜 부어요?
예, 이 압력 때문에도 그렇고 소금을 넣음으로써 밖에 외부에 벌레가 들어가지 못합니다.
네.
굵은 소금 붓습니다.
아, 굵은 소금으로?
예. 그래서 이렇게 냉장 보관하시면은 드실 때 조금은 번거스럽지만은 온전히 고추장을 벌레 없이 다 먹을 수가 있잖아요.
아, 네. 네. 진짜 궁금한 게 생겼습니다, 명희님.
예, 말씀하세요.
냉장 보관을 하잖아요.
예, 예.
그러면 이제 먹을 때 이거를 다 드러내야 되잖아요.
그러죠. 살짝 한쪽만 들어놓으면 됩니다.
아, 한쪽만.
예, 이렇게 있으면 비닐 있잖아요. 이렇게 쫙 드시고 또 밀고.
전 그게 궁금했어요.
그러면 소금도 드시고 고추장 온전히 다 드실 수 있잖아요.
아,
방금 이와 같은 방법은 우리 전통식 방법입니다.
네. 순창 정통식 방법.
그렇습니다. 밀키트는
그렇구나.
네.
소량이기 때문에 아까 한 달 정도 밖에서 숙성시킨 후 냉장 보관하면 됩니다.
네네. 이게 고추장이 곰팡이가 생길 수도 있잖아요.
그럴 수가 있죠.
그러면 그 곰팡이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곰팡이는 우리 몸에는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 효모기 때문에. 하지만 드시기에 거부감이 있으면은 걷어내고 버리고 드셔도 아무 이상 없습니다.
네. 아, 그냥 걷어내고 먹어도 돼요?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아, 그렇구나. 그게 늘 궁금했어요, 저는.
아, 그렇죠.
자, 여기 한 달이 넘은 숙성 시간을 거쳐서 완성된 순창 고추장입니다. 저 그 맛이 너무 궁금한데요, 명인님. 얼른 먹어보고 싶어요.
그렇죠. 더 맛있게 드시기 위해 고추장과 잘 어울리는 오이를 준비했습니다.
네. 고추장과 오이는 친구죠. 완전 베스트 프렌드죠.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사실 아까부터 장갑 숨겨놨어요.
<laughs> 예, 오이 찍어서 한번 드셔보세요.
제가 너무 먹어보고 싶어서. 네, 명인님, 저만 먹어봐도 될까요?
예, 그렇습니다. 저는 평상시 먹으니까요.
향이 너무 좋아요. 너무 맛있어서 저 여기 귀 먹었어요, 지금.
그러죠. 뭔가 짭조름하면서 단맛이 생기죠.
짭조름한데 단맛이 생기는데 맛이 되게 화끈해요.
그렇죠.
엄청 맵지도 않은데 되게 기분 좋게 맵고. 한 번 더 먹어봐도 될까요?
그렇죠.
찍어서. 저는 이거 먹으면서 여러 가지 생각이 납니다. 밥이 생각나요. 명희님, 여기 밥 없어요?
그렇죠. 밥이요?
네.
준비할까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밥 좀 주세요. 아, 너무 맛있어요.
예.
와. 오늘 고추장 명인 조종현 명인님과 함께 한국의 전통장 고추장에 대해 알아보고 이를 전통 방식 그대로 만들어보는 체험을 가져보았는데요. 명인님, 소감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온라인 체험을 통해 이렇게 전국적, 전 세계적으로 많은 분들에게 전통 맛을 전해드리고 함께 나눌 수 있는 기회가 되어 너무 좋습니다.
네. 저도 너무너무 행복한 시간이었고, 사실 고추장은 제가 시중에 파는 것만 먹어봤지 이렇게 만드는 걸 직접 본 거는 처음인데, 진짜 덕분에, 우리 명희님 덕분에 제가 진짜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키트를 이용해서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행입니다. <laughs> 예, 그렇죠. 예.
마지막으로 대한민국 식품 명인으로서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신가요?
예. 순창하면 고추장, 고추장하면 순창이죠. 또 이 고추장은 세계에서 그 유래를 찾아볼 수 없는 고유하고 독특한 발효 조미식품 중에 하나입니다. 이 고추장을 이용해서 식당을 꾸미면 여러분들 가족들 건강 챙길 수 있습니다. 예, 앞으로도 순창 고추장, 무농내 고추장을 많이 이용해 주세요.
저도 순창 고추장을 많이 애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명인님, 저희 이제 마무리 시간입니다. 너무 슬퍼요.
아쉽죠?
너무 아쉬워요.
네.
하지만 저희 또 만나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예.
네. 지금까지 대한민국 식품명인 온라인 체험 프로그램의 소율
조종현 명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